여러분, 고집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평소에 대화를 하다 보면 자신의 의견을 절대 굽히지 않는 사람을 마주치곤 합니다. 혹은 분명히 틀렸음을 이해하고 인지하고 있는 것 같아도 끝에 가서는 너는 그렇게 생각해. 나는 이렇게 생각할게. 생각이나 주관에는 정답이 없잖아? 하며 끝까지 버티는 사람들도 많죠. 도대체 이 사람들은 왜 고집을 부릴까요? 고집이란 무엇이고 이런 사람들을 쉽게 설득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오늘은 제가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고집이 무엇인지, 고집 센 사람과 어떻게 대화하고 설득해야 하는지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집이란 무엇일까요? 고집의 정의입니다. 자기 의견을 바꾸지 않고 굳건하게 버티는 태도를 말합니다. 우리말 사전에서는 융통성 없이 자기 주장만 내세움으로 풀이하죠. 여기서 핵심은 융통성이 없다, 즉 유연성 결여입니다. 그럼 이 고집은 왜 부리게 되는 걸까요? 심리학자들은 5가지 메커니즘으로 많이 이야기합니다. 고집의 심리 메커니즘. 첫 번째, 확증 편향, 동기화된 추론. 이미 가지고 있는 신념에 맞는 정보만을 찾고 반대의 증거는 깎아내립니다. 특히 내 정체성, 소속 집단과 연결된 이슈일수록 사실보다는 우리 편에 맞는 해석을 선택하는 정체보호 인지가 강해집니다. 둘째, 인지 부조화 회피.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불편함을 줄이기 위해 합리화, 외면, 믿음을 강화하고 일관성을 지키려고 하는 태도입니다. 이렇게 불편함을 줄이는 과정을 밖에서 보기에는 고집으로 보이게 됩니다. 셋째, 인지적 욕구 종교, 불확실, 모호함이 싫어서 빨리 결론에 도달하고 그 결론을 얼려두는 경향입니다. 피곤함, 스트레스, 시간 압박 같은 상황에서 강하게 나타나고 결과적으로는 경직성이 커지게 됩니다. 넷째, 심리적 반발심. 그만해라, 바꿔라. 자유가 위협받는다고 느끼면 오히려 더 강한 반발심이 생깁니다. 강하게 설득하면 더 강하게 고집을 부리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죠. 다섯 번째, 매몰 비용, 몰입의 에스컬레이션입니다. 시간, 돈, 체면을 이미 많이 쏟았을 경우 틀린 걸 알고도 계속 밀어붙이는 현상입니다. 여기서 멈추면 손해야 라는 손실 회피가 작동하기 때문이죠. 정리하자면 고집은 개인 내부의 불확실성 회피, 정체성 수호, 자유 위협에 대한 반발심, 그리고 이미 투입된 것을 포기 못하는 매몰 비용, 여러 가지 심리가 섞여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 사람 성격 탓만이 아니라 상황, 맥락, 동기가 크게 작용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우리는 고집 부리는 사람들을 어떻게 상대해야 좋을까요? 실전에서 고집을 풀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선택권 넘겨주기. 강요 대신 질문으로 선택권을 넘겨주면 위협감이 내려가고 반발심을 낮출 수 있습니다. 해! 해야 한다! 보다는 어떻게 하실래요? 고르실 수 있습니다. 같은 말이 훨씬 유리합니다. 정체성 건드리지 않기. 상대방의 가치나 의도, 중요시하는 부분을 먼저 인정하고 정보를 제시하는 순서로 말하는 겁니다. 자신의 가치가 먼저 인정되면 방어 기제가 내려가고 위협감이 줄어들어 정보의 수용성이 올라갑니다. 불확실성 줄이기. 종결 욕구가 높은 사람은 모호함을 싫어합니다. 규칙, 마감일, 평가 지표 등 명확한 구조, 기한, 기준을 이야기하면 거부감이 줄어들고 대화의 수용이 쉬워집니다. 반발심을 키우는 부정적인 말은 피하기. 반드시, 무조건, 당장과 같은 자유를 제한하는 단어는 반발심을 높여서 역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선택, 가능성, 긍정 중심의 단어와 문장을 사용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정리해보자면 고집은 유연성 없는 버팀목일 뿐입니다. 그 배경에는 확증 편향, 인지 부조화 회피, 종결 욕구, 반발심, 매몰 비용 같은 심리 메커니즘이 겹쳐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4가지 대화법, 선택권 넘겨주기, 가치 인정 대화하기, 기한, 규칙 등 안전 레일 설치하기, 긍정 단어 사용하기, 상대방의 유연성을 열 수 있다면 단순히 고집을 꺾는 걸 넘어서 그 누구와도 더 나은 결론을 만들 수 있는 대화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언제 고집을 부리셨나요? 고집 센 사람과 대화할 때 어떤 방법을 사용하셨나요? 여러분만의 노하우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다시 생각하다 오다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